중요한 게 뭐라고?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중요해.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 있으니까 우리 기울기가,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또 어떻게 되냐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의 이 길이가 서로 어때요? 이거 길이가 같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길이는 같아. 부호는 서로 다른데 길이가 같아. 그래서 얘가 지금 뭘 줬냐면 에이디 마이너스, 에이디 마이너스 여기 비씨를 하게 되면 얘가 총 길이 얼마 줬어 지금? 사 루트 이를 줬지? 자, 그러면은 요 길이를 빼, 뺀 나머지 여기 에이비 길이하고 씨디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그렇지, 이 루트 이가 돼야 돼. 요거 이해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이 함수가 서로 대칭 구조잖아. 여기 함수가 서로 대칭이야. 왜요? 그러면 여기 비씨 라인이 원래 요거 요렇게 가는 라인이 y는 x 서로 대칭이 될 거거든. 지금 얘네가 역함수 관계야. 함수가. 이해돼요, 안 돼? 그럼 역함수 증명을 다시 한번 할까? 자, 역함수 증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 어, 지수함수가 y는 삼의 빼기 x 더하기 사 돼 있다, 그지? 자, 로그로 고칠 수 있지? 로그 고치면 어떻게 고칠 수 있어? 누구누구 위치 바꿔야 돼? 어, 얘랑 얘랑 위치 바꾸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는 얼마? 로그 삼의 y가 된 거 맞아요? x하고 이거 위치 바꿔야 되지. 그래서 x는 하고 들어가면 어, 빼기 로그 삼의 y 플러스 사 이렇게 되면 되겠지. 이해돼, 안 돼? 그리고 나서 xy 위치 바꾸는 거니까 y는 얼마야? 마이너스 로그 삼의 x 더하기 사니까 서로 무슨 관계야? 서로 무슨 관계라고? 역함수 관계가 된 거야. 그러니까 서로 뭐에 대한 서로 대칭이 돼? y는 x에 대한 서로 대칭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 길이 이 길이 둘 다 얼마가 돼야 돼? 이 루트 이가 돼야 된다고. 요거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그러면 아까 우리 요거 요거 길이는 서로 어떻다 그랬니? 증가량은 부호가 서로 다를 수 있는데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서로 똑같을 수 있어. 그럼 얘들아, 이 길이가 이 루트 이라 그러면 여기 길이는 얼마 얼마가 돼야 될까? 그렇지. 이, 이가 돼야 돼. 이거 이해돼요, 안 돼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유지를 해야 돼. 가은아, 됐나? 그래서 우리 여기 있는 좌표를 알파라고 잡으면 여기 있는 x좌표는 뭐가 되겠어?
알파
그렇지. 여기는 알파 플러스 이가 되겠다. 그지? 이해돼요, 안 돼요? 됐지? 그러면 얘네의 요 길이 차이도 얼마가 나야 돼? 이 차이가 나야 된다. 그치? 그러면 알파를 이제 누구 식에다 넣냐면 어떤, 어떤 식에다 넣어야 돼? 지수함수 식에다 넣으면은 첫 번째, 어, 삼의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사에다가, 맞아요? 어, 빼기 알파 더하기, 아, 아니, 어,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이가 들어가니까 삼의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이 더하기 사, 이렇게 된 거 이해돼, 안 돼? 돼? 그래서 여기 y좌표 두 개 서로 빼면 얼마 차이 난다고?
얼마 차이 난다고? 어, 그래서 이거는 이 요 지수 방정식을 풀어주면 돼요. 이해돼, 안 돼?
뒤에 거가 영.
어떤 거? 이거? 여기 x좌표 알파인 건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임의로 잡은 거잖아, 그치? 얘는 얘하고 얼마 차이 난다 그랬어? 이 차이 나니까 여기 좌표는 알파 더하기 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 요 함수 라인이 뭐냐면 y는 삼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사거든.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면 여기에 y좌표의 차가 얼마만큼 차이 나니, 지금 그림에서? 이 차이 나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 여기다 첫 번째 거에다 얼마 집어넣었어? 알파 집어넣은 거 하고 y가. 그럼 여기란 말이야, 여기. 이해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알파 더하기 이를 집어넣은 거 하고 여기란 말이야. 두 개 뺀 차가 거리가 얼마라고? 는 이가 된단 말이야. 이거 이해됐어, 안 됐어? 인산 됐어? 됐지? 어. 그러면 요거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거 둘 다 뭘로 묶어내냐면 삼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으로 묶어낼게. 그럼 앞에 삼의 몇 승 남아요? 사 승. 그 다음 뒤에는 이니까 빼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되면 되는 거 맞아? 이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러면 이거 얼마고 이거 얼마야? 앞에는 팔십일, 뒤에 마이너스 구 얼마예요?
아,
칠십이. 칠십이 나누면 된다, 그지? 그 삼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얼마가 되니? 삼십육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되, 됐어, 안 됐어? 그럼 알파가 나오나?
어,
안 나온대. 상관없어. 자, 집어넣으면 되지 뭐. 자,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게 y좌표를 처리할게요. y좌표. 얘네, 얘 여기 알파 집어넣은 여기 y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얘라 그랬잖아. 얘, 맞아요. 삼의 마이너스 알파승이 얼마라 그랬니? 삼십육분의 일이지. 삼십육분의 일 곱하기 삼의 사승인 거 이해돼, 안 돼? 그럼 팔십일이다, 그지? 그럼 구로 약분하면 여기 몇 분의 몇이야? 사분의 구겠네. 자, 그러면 알파는 뭔지 모르겠으나 알파 컴마 여기가 얼마라고? 사분의 구다, 그치? 어, 알파 풀어야 되나, 그러면? 알파도 풀어야 되나 보네. 자, 알파 얘네도 풀자. 그럼 쟤네는 삼의 알파 제곱분의 일은 삼십육분의 일이네. 맞아요. 알파는 하고 풀면 어떻게 풀 수 있어?
삼십육.
로그 삼의 삼십육 이해돼, 안 돼? 얘랑 얘랑 같으니까 로그로 바꾼 거야, 자리를. 됐어? 어, 그 여기 바꾸고. 그러면은 우리 이제 뭐 남았니? 알파 컴마 이거니까 집어넣으면 되지, 어디다가? y 더하기 x는 k에다가. 그래서 y 좌표는 우리 얼마, 얼마에 지금? 사분의 구. 그 다음에 x 좌표는 로그 삼의 삼십육을 처리해야 되는데, 어, 삼의 삼십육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
삼 곱하기 이의 아, 삼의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어. 그래서 더하기 로그 이 이렇게 이해돼요, 안 돼요? 삼의 이, 그지? 그러면 요게 이니까 사분의 구 더하기 이니까 얼마야?
사분의 십칠.
어, 사분의 십칠 더하기 로그 삼의 이가 정답이 되겠지. 그러면 답 몇 번이냐?
사 번, 아니 삼 번, 아니 이 번? 이 번.
이 번이야?
어, 잠깐만.
어, 왜? 아, 이의 제곱이니까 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사니까. 됐지? 어, 커트.
어.